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 그리스 그 기독교 사도 바울과 그리스의 갑부인 아베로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독교의 성인 사도 바울, 뭐 파울루스라고도 하죠. 사도 바울은 서기 5년에 로마의 속주인 소아시아의 키리키아 지방, 지금의 터키죠. 키리키아 지방의 중심 도시인 타르수스, 다소, 지금 다소죠. 다소 출신에서 태어났습니다. 유대인인 그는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고전과 유대교 바리새파 율법을 교육받은 그는 바울은 율법학자인 가말리엘에게서 율법 교육을 받게 되겠습니다. 유대의 전통인 구약성서인 율법과 예언서, 그 다음에 이제 율법 해석서인 미드라시, 뭐 수사학 이런 그 체계적인 신학 교육을 받은 그는 신학자가 되게 되겠습니다. 유대 전통인 율법을 비판하게 됩니다. 많이 아니까 이제 비판할 수 있는 거죠. 율법을. 기독교인을 박해하던 사울은 이 원래 사울이었죠. 로마의 그 뭐 장군이었죠. 그래서 기독교인을 박해하던 사울은 다마스커스에서 회심을 하고 기독교에 귀의를 하고 바울이 되게 되겠습니다. 북아프리카를 제외한 로마 제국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전도와 설교를 하며 죽을 고비를 많이 겪게 되겠습니다. 예수가 없었다면은 바울도 없었겠지만은 바울이 없었으면 기독교도 없었을 것이다. 그래서 이 기독교라는 거를 만드는데 가장 그 기여를 많이 한 사람이 이제 그 예수의 제자 중에 이제 베드로와 바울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울, 파울루스가 아주 없었으면은 기독교가 만들어지지 않았을 것이다. 뭐 전파, 기독교 전파, 선교, 전도, 그다음에 이제 체계를 잡는 거, 뭐 율법, 뭐 이런 거를 다 이제 정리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리스의 갑부인 게오르기오스 아베로프는 1815년부터 1899년까지 84살에 사망하게 됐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돈이 많은데 학교를 많이 세우죠. 이집트하고 그리스에 많은 학교를 세우게 되겠습니다. 1896년 81살 때 하계 올림픽을 후원하면서 올림픽 경기장을 건설을 해주는 좋은 일을 많이 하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